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서울대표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이제 수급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죠. 수급과 이제 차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영상에서 이제 제가 분석하고 있는 재료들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 재료 설명 한 번 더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수급과 차트 내용 오늘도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좀 더 뒤로 좀 미뤄두고 앞에 영상에서는 자, 어저께 제가 말씀 못 드린 이 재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제 탄소 규제도 한 번 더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쪽으로 한 번 더 자세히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10월에 선박 탄소거래제가 도입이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업에 대한 슈퍼사이클 이런 연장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나오고 있어요. 이런 연장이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볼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하지만 우리 안타깝게도 이제 피크 아웃을 좀 우려하고 있습니다. 단기 고점을 찍고 이제 하락에 조금 더 도입이 시작되지 않나 하는 이런 우려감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대미 협력으로 인해서. 자, 정확하게 좀 풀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 연휴가 굉장히 깁니다. 우리 여러분들 연휴 긴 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푹 쉬시고 몸과 마음에 굉장히 좀 편안한 휴식을 가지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여러분들 종목 자체에 대해서 변동성은 없겠지만은 끊임없이 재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재료들 우리가 파악해서 자, 10월 11일 결전의 날인데 우리 이날 우리가 확실하게 완벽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전략도 짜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해야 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일같이 우리 여러분들 한화오션 영상 찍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 자, 재료들이 있으면은 꼭 매일매일 영상 찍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영상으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약속드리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영상을 좀 시청하시면서 아, 내용이 도움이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드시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위해서 댓글창도 열어뒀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댓글에 대해서 우리 원활한 소통 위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나 뭐 딱히 여쭤보고 싶으신 거 있다라고 하시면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좋아요 눌러드리면서 자, 댓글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에 굳이 하실 말씀 없으면 우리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사실상 우리가 한화오션이 매도할 필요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로 투자 의견을 볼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상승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으시다시피 자, 우리 여러분들 매도 금지다라고 댓글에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영상 자체에서 알고리즘이 형성되게 됩니다. 자, 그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 함께 같이 또 개인들의 수급세를 끌고 올 수 있는 자, 또 하나의 재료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자, 구독과 좋아요에 우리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빠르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10월 선박 탄소거래제가 도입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계속적으로 탄소거래제가 좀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국내 조선업에 대한 파급 효과가 어디까지? 자, 기사 내용만 보면은 사실상 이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기사 제목을 지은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우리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봤을 때 우리가 단기적인 조건으로서는 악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중장기적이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 당연히 한화오션에 대한 굉장한 호재성 거리로 이슈로 좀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자, 이미 도입이 확정된 순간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죠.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나오는 거를 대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탄소거래제가 정확히 무엇인지 봤을 때, 자, 우리 여러분들, 자, 일단 우리 한화오션의 근본적인 회사에 대한 목표는 뭐예요? 배를 만드는 회사예요. 자, 결국에 배를 만드는 회사인데 결국에 배라는 걸 만들면서 탄소라는 건 나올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우리 여러분들 100톤에 가까운 탄소가 필요해요. 배 한 척을 만드는데, 자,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120톤을 썼어. 그럼 20톤을 사야 돼요. 자, 그거에 대한 탄소거래제가 이제 도입이 되는 거고, 우리가 만약에 80톤을 썼어요. 그럼 100톤에 대한 규제를 받았었는데 20톤이 남잖아요. 그거를 다시 팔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겠지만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족한 경우에 사야 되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악재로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지금 밀고 있는 기술력으로 봤을 때, 자, 친환경 선박을 만드는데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수주권도 굉장히 많이 땄습니다. 현재 지금 국내 말고도 국외 나라에서도 이 친환경으로 만드는 이 배를 굉장한 기술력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나도 친환경 선박을 만들고 싶어하는 이 기술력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탄소거래에 대한 도입이 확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친환경으로 만든 선박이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적으로 보거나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쪽의 기술력에 조금 더 많은 선택을 받으면서 수주권으로 따라서 더 많은 배를 만드는 수주권으로 따랐을 때 이런 탄소 거래제 때문에서라도 한화오션을 찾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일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적이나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에게 강력한 호재성 거리도 좀 찾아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제가 메모장에 간략하게 요약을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배출권 부담에 대한 구매에 대한 부담 때문에 악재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소 설비 투자 증가에 대해서도 악재가 쏟아질 수 있겠지만 이게 우리 한화오션이랑은 거리가 좀 멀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친환경 선박의 수주에 대한 확대가 늘어나겠죠. 이 사이에서 우리는 친환경 선박이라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ESG 대응으로 투자 유치에 대한 증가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탄소 절감 기술로 수익 모델에 대한 창출, 여기서 이제 좀 비슷하게 좀 걸 수 있는 건데 엄연히 다른 거는 이거는 수주에 대한 거고 우리가 이건 기술로 인해서 추가적인 수익 모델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국내 안에서만 가지고 있었던 것도 한화오션이 지금 이 조선업 사이클 안에서 HD중공업이랑 현대중공업이랑 따져갖고도 우리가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용호상박으로 가고 있는 거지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KDDX만 보더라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규제 안에서만 또 놓고 보면은 실제로 이 규제로 인해서 한화오션에 대한 기술력 입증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분과 우리가 국내 안에서 확실한 자리에 대한 모멘텀을 좀 가져갈 수 있겠다, 기술력으로서. 그리고 이제 그걸로만 아니더라도 실제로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주 확대로서도 이 해외에서 나오는 수주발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가장 큰 영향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조선업 자체에 대한 슈퍼사이클에 대한 연장이 들어가고 있다. 애초에 우리가 슈퍼사이클로만 따졌을 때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한화오션이 2만원 선 구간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실제로 슈퍼사이클이 한 번 더 치고 올라왔을 때 이 8만원 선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횡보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 구간에 돌파해 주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걸렸었고, 슈퍼사이클, 이 재료에 대한 모멘텀과 기업 가치에 대한 하락이 좀 더 떨어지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끌어올린 거는 수주를 따냈다라는 게 아니라 수주를 따내는 계약을 진행하겠다라는 이제 기대감 상승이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 구간의 횡보 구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구간 조정이 좀 필요한 시간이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구간 조정이 굉장히 좀 길었어요. 결국에 주가에 대한 가벼운 횡보가 이어가면서 세력들의 장난질이 있었던 게 아니라 결국에 이제 여기서는 기대감에 대한 상승분이 떨어지고 그 떨어진 주식에 대한 가치에 대한 상승분이 또 올라오는 시즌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일어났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 개인 주주분들, 자, 투매 물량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매도 진행하지 않으면은 2차 파동 한 번 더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고점 라인을 돌파했을 때 추가적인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추가적인 이제 장대 양봉으로 인해서 우리가 2차 슈퍼사이클을 만들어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도 수주권에 대한 기대감 상승이 올라온 거죠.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규제 같은 것도 완화가 되고 실제로 수주에 대한 것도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규제 완화가 아무래도 가장 큰 시점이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규제로 인해서 2차 파동이 올라오고 나서 지금의 이런 횡보 구간이 이어가고 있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이 시점, 우리가 전고점 라인 12만 6,500원을 찍어주는 그 9월 3일까지만 보더라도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 자, 이걸로 보면은 결국에 또 차익실현에 대한 물량이 빠지면서 투매 물량 나오고 그 밑에 물량에 대한 상승분이 나오면서 받쳐주면서 이러한 상승폭이 큰 변동성이 큰 횡보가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지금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사실상 이 변동성 자체가 미약한 횡보 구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예측해 보면서 세력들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내포되어 있어서 주가를 흔들어 주는지를 예측할 수가 있고, 자, 다른 한 가지는, 자, 우리가 지금 연휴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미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 또는 불안감, 어떠한 이슈와 어떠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불안감 때문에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안 나오고 있었던 것과 동시에 우리 여러분들 이제 연휴 기간이 길다 보면은 보통 현금이 많이 필요해서 현금의 유동화 때문에 현금을 많이 차지하시는 분들 때문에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연휴가 길면 어쩔 수 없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매도 물량과 우리 이제 기대감과 불안함이 좀 합쳐지면서 자, 그거에 대한 이제 횡보 구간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좀 보고도 있고, 실제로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횡보 구간이 이런 장대 양봉 없이 나왔어야 됐는데, 사실 이렇게 우리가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한번 더 예측해 볼 수 있는 거는, 자, 장대 양봉이 한번 크게 나왔었다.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자, 이날 이제 9월 17일 날 장대 양봉이 나온 걸로 인해서 윗꼬리 달고 내려왔다라는 걸로 인해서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한번 예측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주가를 한번 더 끌어올리면서 우리 주가 더 치고 올라갈 거니까, 자, 너네들 한번 이쯤에서 먹고 빠져라 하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거죠. 실제로 여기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라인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손실을 보시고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래 구간에서 내가 매수를 진행했었어. 평단가가 좀 낮으셨던 분들은 오히려 기회로 작용했어서 우리 여러분들 매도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매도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결국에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매도가 100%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근거를 잡고 무조건적으로 좀 근거 있는 확실한 매도, 건강한 매매 방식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근거가 자, 너무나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 여러분들 일단 수익 보신 매도라고 하신다면은 저 여러분들 일단 축하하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여러분들 매도를 일단은 수익을 보셨다라고 하면 잘하신 거예요. 하지만 이 수익을 만들어주는 이 윗꼬리 달는 거는 결국에 누가 만들어준 거예요? 세력들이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의도가 무조건적으로 명확하게 있어요. 이 의도를 따졌을 때는 주가를 치고 올리기 위한 의도다라고 봤을 때, 자, 여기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 준 이유가 뭘까요? 주가를 무조건적으로 올려야 되는데 지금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 줬어. 다시 한번 횡보구간을 만들기 위해서라는 거죠. 자, 아직까지 안 빠진 거예요. 개인들의 주주에 대한 물량들이 지들이 원하는 만큼 물량을 소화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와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투매 물량을 또 강요를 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투매를 던지게 되면은 외인들의 수급들 다 받아주고 기관들 수급들 받아주고 개인 세력들의 수급들이 받아준 이후에 이 세력이라는 입장 안에서 내가 원하는 매집 물량을 다 가졌을 때 주가를 치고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거에 인한 재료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뒷받침되어 있고, 지금 현 시점 연휴가 길다 보니까 이 차트에 대한 거나 수급에 대한 변동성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오로지 100% 재료로 주가에 대한 이 상승과 하락을 만들어낼 재료들이 많이 있고, 자, 그러한 재료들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휴가 끝나는 우리가 10월 10일 날 확실한 변동성을 만들어주기 위해선 수급에 대한 분석이나 차트에 대한 분석을 보는 게 아니라 재료를 꾸준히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실 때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재료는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기대하시고 있는 거를 세력들도 똑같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을 한 번 더 털어내주는 물량을 가지고 올 겁니다. 그게 상승분이 됐을지 하락분이 됐을지 횡보 구간이 됐을지는 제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우리 여러분들 재료 남은 거 한번 더 같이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결국에 이제 조선업에 대한 슈퍼사이클 연장에 대한 기대감이 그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슈퍼사이클이 1차 파동 이후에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고 2차 파동을 만들어냈는데, 지금의 횡보 구간에 대해서 누군가의 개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 재료는 확실한데 이러한 모멘텀들을 가지고 나서 횡보가 이어질 게 말이 안 되니까, 자, 앞으로에 대한 슈퍼사이클 연장이 한 번 더 나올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한 번 더 변동성을 만들어 줄 거다라는 거 우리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다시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우리 여러분들 댓글, 자, 지금 한 번씩만 또 매도금지 또는 우리 영상 화이팅이다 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도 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걱정하는 거, 자, 슈퍼사이클이 연장이 된다라는 이슈와 함께 기사도 나오면서 우리 고개를 들었었던 이 조선업이 이제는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 대미협력이다라는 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건데, 자, 아래 내용 기사로 간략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자, 한미 조선업 협력인 마스가 프로젝트가 양국 관세 후속 협상 차질과 비자 문제 때문에 걸림돌로 굉장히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을 하지도 못하고 동력을 잃을 수 있다라는 우려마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기대감 상승을 올라왔었던 거에 대한 물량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자, 결국에 이 기대감이 우리가 수주 계약을 하겠다라는 걸로 인해서 기대감 상승이 되었었던 거지, 자, 삽을 뜨지는 않았었던 상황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런 관세 문제라든지 비자 문제 때문에 계속적으로 차질이 생기게 되니까 삽도 못 뜬 상황에서 기대감으로 올랐었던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 조선업 상황도 녹록지가 않다. 자, 조선업 슈퍼사이클 이 호황기를 본격화한 2021년부터 일감이 쌓이면서 올해 실적은 건조한 상황이지만, 자, 발주둔화 여파로 향후에 2, 3년 내 이익 감소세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 들어 8월까지 한국의 누적 선박 누주량은 자, 134척, 전년도에 대해서 29%, 30% 가까이 줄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결과론적으로만 봤을 때는 자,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는 게 악재로 반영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맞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한 대응 방법도 사실 무조건 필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 의견 자체를 매수로 볼 수 있는 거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 상승분에 대해서 이미 물량이 빠질 만큼은 빠졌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차익 실현에 대한 거나 기대감 상승에 대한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빠지는 거는 보통 이제 일주일에서 길어야 한 달 안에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주가가 떨어져야 정상인 건데 이렇게 횡보 구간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실제로 우리가 주가 상승분에 대해서 물량이 빠질 거면은 횡보 이후 여기서 계속적인 하락이 이어졌어야 되는 건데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횡보를 이어갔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만들고 주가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이 우리가 이때쯤에서 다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다시 한번 상승분을 이어줬기 때문에 이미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은 빠졌어요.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분이 올라왔었던 거에 의해서 자, 물량이 빠질 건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 이렇게 슈퍼사이클이 들어오는 시간 동안 한화오션이 놀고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기술력을 또 입증을 했다라는 거예요. 기술력을 우리가 입증할 가능성을 보여준 게 아니라 이미 기술력을 입증을 했고 이렇게 탄소 규제 같은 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때문에 상승분을 굳혀졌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 기술력이 굳혀졌기 때문에 탄소 규제가 나오면서 우리가 이 기술력으로 인해서 해낼 수 있는 자, 그러한 수익성과 가능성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이 상황에서 슈퍼사이클이 한 번 더 도래할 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의 종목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목표가만 따졌을 때 자, 15만 원을 단기 목표가로 잡았고 25만 원을 자, 그 장기 목표가로 잡은 이유가 있어요. 이미 재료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차려져 있는 밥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근데 그 안에서 이 세력들에 대한 변동성을 만들어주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는 무조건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대응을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우리 여러분들 정말 정확한 세 가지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자, 결국에는 여러분들 세력들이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뭐예요? 이 물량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한 주 한 주에 대한 물량을 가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 물량을 빼앗기 위해서는 주가에 대한 상승분, 주가에 대한 하락분과 주가에 대한 횡보, 이렇게 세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이 물량을 뺏기 위한 투매 물량을 강요를 합니다. 이 투매를 강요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주가가 상승할 거다라는 모든 확실한 정황들이 있어요. 재료도 있고 모멘텀 있고 기업 가치 있고 공매도나 신용 같은 거를 보면서 아, 주가가 무조건적으로 올라가겠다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는 만큼 세력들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세력들이 아는 거를 여러분들이 모르는 경우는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게 결국에 얘네들이 투매를 여러분들에게 강요를 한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거고, 얘네가 투매를 강요하지 않고 자, 그냥 물량만 매집해 가는 이 차트의 흐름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자, 이게 주가가 그냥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일단 투매를 강요를 어떻게 하냐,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야, 우리 주가를 100% 띄울 거야. 근데 너네들 이 10% 장기적으로만 먹고 빠져. 너네 평단가 다 위치해 있는 거 알고 이 정도 너희 수익이면은 너네들 매매 심리로 봤을 때 빠질 걸 알아 라고 해서 10%의 상승분을 주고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도 물량을 던지게 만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집 물량 한 번 더 가져가는 거고, 실제로 주가에 대한 하락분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에게 매도를 강요한다라는 건 우리 여러분들 당연히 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에 비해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한화오션 매매 동향 보시면 이렇게 횡보가 이어가고 있죠. 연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미국에 대한 이제 기대감과 불안감도 말씀드렸었는데, 실제로 우리 한화오션이 최근에 가지고 있었던 매수 물량에 대해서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연속적으로 최근 들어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었다. 이 세력들도 연휴에 대해서 대비를 한 거예요. 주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물량을 강요를 한 것도 있고, 차익실현에 대한 물량이 빠진 것도 있고, 현금에 대한 유동성도 있고, 미국발 대해서 기대감과 불안감에 대해서도 나오는 매도 물량이 있겠지만은 우리는 이거를 생각을 안 해볼 수는 없어요. 무조건 생각도 하고 있다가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대응 전략도 좀 짜야 된다. 그렇게 해서 세력들이 지금 시점에서 개인 주주분들에게 대해서 이 투매 물량을 강요를 시작하고 있는 거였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연휴가 지나고 나서 이렇게 뺏은 물량을 가지고 아마도 물량이 덜 뺏겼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10월 10일 날 큰 변동성 없이 아마도 상승분을 만들어주거나 하락분을 만들어줄 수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5% 미만의 등락률로 횡보를 이어가는 게 아니라 강력한 상승분이나 하락분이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실 필요 없다. 일단 봤을 때 전고점 라인을 뚫어주지는 않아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전고점 라인을 뚫을 정도의 10% 이상의 상승분을 나와줄 이렇게 2만 원의 세력들의 매수 물량이 가지고 있지 않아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 자체가 한화오션의 주가에 대해서 지금 10%를 뚫어줄 이슈가 없는데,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그 전에 이슈 하나를 터뜨려서 개인들의 수급세 끌어오면서 10% 이상을 올릴 수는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자, 우리가 사실상 매도를 던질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매도 절대적으로 진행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뿐 아니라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재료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고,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남아드린 거 우리 여러분들 어제 영상 보셔도 되지만은 제가 오늘 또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은 결국에 수급이에요. 수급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급 설명 듣기 전에 자, 여태까지 내용이 정리가 됐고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나올 내용이 궁금하시다 싶으시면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10만 구독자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게 돌파를 해서 아마 연휴 지나고 나서 10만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뭐 이런 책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 진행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도움되는 방안들, 현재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모여서 머리 맞대고 지금 이벤트를 구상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린다라고 하면서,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추첨을 통해서 책과 매매를 좀 진행하실 수 있는데 도움되실 만한 것들 많이 많이 좀 무료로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이제 우리 매매 동향을 한번 볼 건데, 결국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개인들의 수급세가 좀 빠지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어디서 좀 빠졌냐라고 봤을 때는, 자, 이 창구로 봤을 때는 이제 개인들의 매도를 봤을 때 지금 현재 날짜가 자, 여기네요. 8월 1일부터 이제 10월 3일까지. 자, 8월 1일부터 지금의 이 횡보 구간을 만들어낸 변동성 상태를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NH투자증권, KB증권, 키움증권, 토스, 미래에셋, 삼성까지 보시면은 결국에 여기는 어디죠, 여러분들?
자, 개인들의 창구예요. 개인들의 창구에서 가장 많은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있었던 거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서 조심하고 간과해야 되는 거, 자, 시티그룹, 자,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 메릴린치까지 봤을 때는, 자, 외국계 은행 기업에 대해서 지금 매도 물량이 이미 빠질 대로 빠졌습니다. 자, 8월 우리가 이제 1일부터 오늘날 10월 3일까지 봤을 때는, 자, 어차피 날짜가 오늘 10월 4일이다 하더라도, 자, 이제 변동성은 없을 거니까 10월 3일로 보여드린 거고, 자, 10월 4일로 보더라도, 자, 우리가 이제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외국계 은행 기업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횡보 구간에서는. 자, 우리 여러분들 이 구간 있죠. 여기 횡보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외국계 은행 기업들은 빠질 대로 빠진 상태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었던 거고, 실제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주는 이 2차 파동, 2차 파동 같은 날짜에도 보시면은 단 한 달 만에, 자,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JP모건, 메릴린치, UBS, 맥쿼리, 파리바까지 결국에 외국계 은행 기업들의 수급으로 인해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 준 겁니다. 자, 우리 여기 아래도 보시면은 똑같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자, 주가에 대한 1차 파동 있었던 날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자, JP모건 서울, 모건스탠리, UBS증권, 시티그룹, 맥쿼리증권, CLS까지, 자, 외국계 은행의 기업들에 대해서 상승분이 만들어졌었던 거고, 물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나 다이와도, 자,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있었겠죠. 모든 외국계 기업들이 다 산 거는 아니지만, 하지만 결국에 외국계 은행 기업들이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줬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 개인들의 수급세로 가장 많이 흔들어 가면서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개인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은 빠질 대로 빠졌다. 자, 그럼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는 관점을 그렇게 보는 게 아니다. 세력으로 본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보시면은, 자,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에 대해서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지금 메릴린치도 마찬가지고 지금 빠질 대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이미 물량을 보유하기 위해서 어떤 물량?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치기 전에 개인들에 대해서 하락세를 만들어내거나 상승분을 만들어내거나 횡보를 만들어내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투매를 강요하기 위한 물량을 미리 매집을 해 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미리 현금화로 바꿔둔 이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주가에 대해서 변동성을 만들기 위해서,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빠졌잖아요. 그렇다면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상승분을 만들었을 때 10%를 말씀을 드린 거고, 추가적으로 하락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얘네가 가지고 돼 있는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변동성을 크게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우리가 마음가짐 자체를 투자 의견을 매수로 보는 이유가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를 진행하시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우리 여러분들 일단 이 한화오션 주가에 대한 방어에 성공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급세에 대한 동향을 보면서 확실하게 이 매수나 매도를 진행하실 건데, 10월 10일이 결전의 날이다라고 말씀드린 것만큼 현 시점에서 10월 10일에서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는지, 자, 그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영상 안에서도 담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필수다라고 좀 말씀드린 거고, 10월 10일 날 어떠한 변동성이 나오는 거는 그 전까지 결국에 재료가 어떤 걸로 나오냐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된다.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어려우니까 제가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께서 한화오션 영상 시청하실 수 있도록 재료가 계속적으로 나오는 거, 새로운 이슈가 나올 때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상 찍어서 자, 계속적으로 지금 이러한 이슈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10월 10일 날 어떤 변동성이 나올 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재료가 따로 안 나오더라도 매일같이 한화오션에 대한 영상을 찍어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좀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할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심과 동시에 우리 여러분들 이 영상 찍는 데 너무나 큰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긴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서울대표였습니다.